그리스 아테네에서 가이드 일을 하는 라이다. 그는 어느 날 체스터와 콜레트라는 한 커플의 가이드를 하게 됩니다. 얼마 전 돌아가신 자신의 아버지를 닮은 체스터와 그의 아름다운 아내 콜레트 커플은 왠지 모르게 라이더의 마음을 이끌죠. <laughs> 투어가 끝난 후 체스터 커플과 라이다 그리고 그의 썸녀는 함께 저녁 식사도 하는데요. 친해지기도 잠시, 체스터 커플은 내일부터 다른 곳으로 떠난다고 합니다. 아쉬움 속에 그들을 숙소까지 데려다준 라이달은 함께 있는 썸녀에겐 관심이 없고 대신 콜레트가 놓고 간 팔찌를 발견합니다. 그리스에서의 마지막 밤을 불태우는 체스터 커플. 그런데 불쑥 불청객이 찾아옵니다. Yes. 심상치 않은 포스를 풍기는 정체불명의 남자. 알고 보니 체스터는 미국에서 주식 사기를 거하게한 당하고 유럽에서 도주경 여행을 하던 중이었던 겁니다. 이 사람은 체스터에게 돈을 받아내라고 고용된 사립 탐정인 것이죠. 하지만 체스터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체스터? 체스터는 쓰러진 남자를 그의 호텔 방에 데려다 놓고 얼른 다른 나라로 뜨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남자의 상태가 좀 이상합니다. 체스터는 그제야 그가 죽은 것을 알게 되죠. 그때 팔찌를 돌려주러 호텔로 돌아온 나이달이 그 광경을 목격하고 체스터를 도와 남자를 방 안으로 옮긴 라이달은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걸 직감합니다. 체스터는 어쩔 수 없이 그에게 반쪽짜리 사실을 털어놓죠. They sent him. He threatened us with a gun. We g o t t o get out of this hotel before that man wakes up. You're l m o s 남자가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는 라이달은 체스터 커플이 다른 호텔로 옮기는 것을 도와줍니다. 여권도 모두 호텔에 두고 온터라, 당장 다른 나라로 떠날 수도 없는 상황. 도피 자금은 충분하지만, 언어도 지리도 모르는 낯선 그리스 땅에서 라이달 없이 도망치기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우선 라이달의 지인을 통해 미조 여권부터 만들고, 여권이 완성되는 동안 크레테라는 작은 섬에서 기다리기로 하는 세 사람. You think he's 하지만 크레테에서도, 여권이 없는 이들이 묵을 만한 곳을 찾기는마땅치 않습니다. 일단 이날은, 하는 수 없이 밖에서 밤을 지새우기로하는데요 범상치 않더니 t 시나 예일대 경제학과 출신에다가 조기 교육 덕분에 네개 국어에 능 통한 나이달은 생각보다 넘사벽의 스펙이었고 체스터는 그런 그가 폴레트와 점점 친해지는 것을 보며 괜히 까칠하게 니다 다음날 아침 남자의 사망 사건은 벌써 세간에 알려지기 시작하고. 버스를 타고 더 작은 마을로 도피하는 세 사람. 체스터는 호텔 사건이 알려질까봐 전전긍긍하는데요. 결국 휴게소에서 흘러나오는 라디오를 듣고 뒤늦게 사실을 알게 된 라이달은 체스터에게 자수하라고 권하지만. <S> <S> 역시 체스터는 보통 내기가 아니네요. 적반하장인 체스터는 콜레트에겐 그 사실을 알리지 말라고 합니다. 여권검사가 허술한 작은 마을에서 당분간 묶여든 세 사람 콜레트는 갑자기 바뀐 둘 사이의 분위기에 적응하지 못하는데, <laughs> 체스터는 날이 갈수록 부쩍 가까워지는 콜레트와 라이달에게 심술을 부리고 콜레트는 참다 참다 폭발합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그들을 도와주는 라이달의 의도는 물론 그의 출신까지 의심하는 체스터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Because I like him, and I appreciate what he's doing for us. You like him. I didn't mean it like that. <laughs> 그런데 정말 그런 <laughs> 의미가 아닐까요? You coming with me for a walk? Sure, yeah. 뒤늦게 그들이 사라진 것을 안체스터는 의심을 떨칠 수 없습니다. 무작정 콜레트와 라이다를 찾아 나서는 체스터. 흥분 상태에다가 취하기까지 한 그는 금세 싸움에 휘말리고 때마침 그를 발견한 라이달과 콜레트 덕분에 무사히 경찰을 피합니다. 이제 체스터와 콜레트는 본격적으로 수배가 된 상황. 하루만 더 기다리면 내일 아침에 여권을 받아 다른 나라로 도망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콜레트는 혹시나 들킬까 하는 극심한 두려움에 떨던 끝에 결국 버스를 뛰쳐나가고, 그들은 여권을 넘겨받기로 한 마을까지 걸어서 이동하기로 합니다. 서로를 전혀 믿지 못하지만 어느새 한 배, 아니 한 길을 함께 걸어가야만 하는 사이가 된세 사람. 무거운 공기만이 황량한 대지 같은 그들의 사이를 감쌉니다. 쏟아지는 비를 피해 들어온 유적지에서 체스턴은 먼저 쉴 곳을 찾아보겠다며 들어갑니다. 체스터. 체스터. 어디로를 룩포. 오케이. 스테이 히어. 라이달은 소리가 난 체스터 쪽으로 내려가 보는데 아무리 Chester. 찾아도 체스터는 보이지 않고. Go aside. Forget about right now. What have you done to him? 눈엣가시던 나이다를 떼놓고 가려던 체스터와 몸싸움을 벌이던 콜렉터는 발을 헛디뎌 그만 추락하고 맙니다. 다음날 아침 혼자 위조된 여권을 받으러 온 체스터. where's r y n You ran away with my w 겨우 정신이 든 라이달은 숨져 있는 콜레트를 발견하고는 충격에 빠진 채로 서둘러 유적지를 that's 빠져나오고 that's 함께 타기로 했었던 배를 필사적으로 쫓아가그 배에서 체스터를 찾아냅니다. z u s rejoined 역시 체스터는 보통내기가 아닙니다. 그는 You're 라이달에게 no 돈을 제안하는데 I, don't want your money. I want your wife. 라이달도 지지 않고 진심인지 도발일지 모를 말로 oh. 체스터의 심기를 한껏 공격듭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함께 탈출해야만 하는 신세가 된 체스터와 라이달 유적지에서 콜레트의 시신이 발견되는 바람에 출입국 신사가 더욱 엄격한데요. 그때 라이다리 체스터를 지목하는데. Yes, is this your son? Uh, Dad, he wants to know if I'm traveling alone. Yes, sir. I uh. We 라이달의 기지 덕에 돈다발이 든 여행가방도 검사받지 않은 채 무사히 출입국 심사대를 빠져나온 체스터 그들은 곧장 공항으로 향합니다 누구 하나 먼저 도망칠까 팽팽한 긴장감 속에 체스터는 프랑크푸르트 행표 두 장을 구매한 후 비행시간 전까지 마실 술을 찾으러 가고 라이달은 돈가방을 열어보는데 그제야 자신이 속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지만 공항은 이미 경찰로 포위되고 말았죠. 체스터는 몇 시간 후에 떠나는 프랑크프루트행 티켓을 사는 척하며 라이달이 멀리서 기다리는 사이에 자신의 표만 즉시 떠나는 이스탄불행으로 끊은 것입니다. 0일후 이스탄불. 페인처럼 숨어 지내던 체스터에게 전화가 걸려오고. 독이 바짝 오던 라이달은 한 광장으로 체스터를 불러냅니다. We're g o n to need a confession. The deal's off. Yeah, I know. 오랜만에 재회한 체스터와 라이달라이달은 콜렛의 사진을 달라고 하며 미끼를 던집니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사실 체스터가 콜렛을 죽였다기보다는 사고사였으니까 You tried to kill me. 자신을 다그치는 라이달을 보며 무언가 싸함을 느낀 체스터는 다른 곳에서 얘기하자며 자리를 피합니다. 당황한 라이달은 그를 쫓아가는데 지켜보던 FBI 요원들은 그들이 함께 도망치는 줄 알고 쫓아갑니다. 결국 체스터를 쫓던 라이달은 혼란을 틈타 자신도 도망을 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이들의 목숨을 건 도주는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요? 2014년에 개봉한 1월의 두 얼굴은 우연히 만난 단 하루어치의 인연에서 끊으려야 끊을 수 없는 즐긴 운명에 휘말려버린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끊임없이 라이더를 의심하면서도 그를 필요로 하는 체스터는 결국 끝까지 그를 미끼로 삼아 혼자서만 탈출하지만, 나이달은 사이가 안 좋았던 돌아가신 아버지를 너무 닮은 아니 어쩌면 자신이 선망하던 아버지의 모습을 하고 있던 체스터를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나이달은 <laughs> 본인은 추적을 피할 수 있었음에도, 도망가 는 대신, 분명 체스 터가 있을 만한 광장회를달려 갑니다. 그와의 대 화가 도청 되고있 다는 걸확 인한 체스 터는 자 신의 잘못 을 실토 하고 숨을 거둡니다. 체스터는 자신을 찾으러 온 라이달을 보고서야 그가 그간 라이달의 진심을 오해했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체스터의 자백으로 풀려난 라이달이 그의 묘비에 찾아가 콜레트의 팔찌를 묻어주는 이 장면은 이 영화가 언뜻 보면 콜레트와 라이달의 미묘하고 위험한 관계에 대한 영화 같지만 사실 들여다보면 서로를 알게 모르게 동경하면서도 막상 가까워질 수는 없는 라이달과 체스터의 기구한 운명에 대한 영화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라이달은 정말 콜레트에겐 애초에 아무런 관심도 없었고, 그저 아버지를 닮은 체스터를 돕기 위해 위험한 동행을 감수했던 것일지도 모를 일이죠. I find i hard to believe, 영화 1월의 두 얼굴이었습니다.